어, 전역병들에게 천만 원씩 사회 진출 지원금을 주겠다.
아, 전역병들에게요?
이런 공약이 있습니다. 예. 음.
예.
전역했더니 저도 포함됩니까?
에이, 이 사람아.
안 돼요? 아, 뭐야?
<laughs>
<laughs> 예.
군대 다녀온 사람들 고민을 이렇게 들어봤어요.
예.
실제로 청년들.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은 예전에는 그 군 가산점이라는 게 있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디 저 취직할 때 혜택을 보고는 했죠. 그러니까 어, 충분히 자기는 군대 갔다 오면 그 경력을 인정을 받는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어, 그 헌법재판소에서 이것이 위헌 판정이 나서 없어졌습니다.
공무원 하실 때도 조금 편했었고요. 예. 예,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십팔 개월 동안 국가를 위해서 어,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데 이 경력은 자기 인생에서 없어지는 경력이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뭔가 보상이 있으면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가산점을 주는 건 힘드니까 보상을 줘야겠다 싶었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군대를 다녀오면 어, 그 대학생 같으면 대학교 사 년 등록금을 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계산을 해본 거죠.
아, 예.
어, 국공립 때 평균 그 내는 돈이 한 이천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전체를 합쳐보니까 보통 일 년에 이십이만 명 정도 전역하는데 어, 이게 예산이 너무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어, 천만 원 정도만 가능하겠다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장병들에게는 사회 진출할 때 그 준비하는 자금으로 천만 원을 주면
음.
오,
그걸로 어, 복학하는 학생들은 학비로 쓰고 다음에 새로운 직업을 가질 학생들은
예.
네.
직업 훈련비로 쓰고 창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창업에 보태서 쓸 수 있으니까 그러면 자기가 일 년 반 동안
음.
네.
국가를 위해서 국방의 의무를 다한 것에 대한 인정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저는 그게 또, 어, 사회의 통합에 굉장히 또 좋은 효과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여기 어떠세요? 남성분들 많으신데. 예.
아, 예. 아, 좋습니까? 예.
어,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천만 원을 받아서 나와서 나의 미래를 위해서 쓴다.
아, 예.
어, 좋아요.
아, 너무 좋은데요.
예.
예. 저는 말이죠. 예. 전역하고 받은 것은 전투화 두 컬레밖에 없어요.
음. 어, 어디 근무했어?
십일 사단 근무에.
아, 걸어 다녔구나.
예.
예. 십일 사단 만만치 않은데.
저는 육군 이야기하면 잘 몰라요.
예.
저는 해군이거든요.
아, 해군.
아, 예.
<laughs> 수, 수병들을 보면, 어, 너무 열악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어요. 어, 진해항에서 보면 굉장히 오래된 배들이 많아요.
네.
근데 그 배들이 무슨 배들이냐면 이 차 대전 때 미국이 쓰던 배들이
아이고.
뭔가요?
이제 폐선이 됐을 때 그거를 미국에서 버리는 배잖아요.
예.
음. 그걸 한국 군인들이 가서 태평양을 건너서 가지고 와서 페인트 칠해서 다시 쓰는 거예요.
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쇠로 됐잖아요.
네.
완전히.
네.
거기다가 바닷물 때문에 녹이 스니까 굉장히 두껍게 페인트를 바릅니다. 그렇게 해도 결국은 조금씩 조금씩 소금물이 스며들어서 그 내부에 녹이 슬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다시 그 페인트를 제거하고 다시 색칠을 해야 되는데 이 페인트가 이렇게 잘 떨어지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하는 일이 뭐냐면 커다란 망치 가지고 이 배를 쾅 두드리면 그 페인트 조각이 박살이 나면서 떨어집니다.
떨어지게 되죠. 어.
근데 그 소음, 분진, 그걸 그 환경에서 수병들이 일하는 거예요.
예. 예.
진짜 이런, 이런 것들은 해결해야 되겠다.
음.
그건 아마 군대 갔다 오지 않은 두 거대 정당 후보는 잘 모르겠죠?
그렇죠. 예.
다녀오셨으니까.
예.
<laughs> 예.
자, 근데.